<laughs> 7tier 먼저 올라가면 홍군형을 내줄 테담. 자, let's go again. 아, 기침이 나올라 그러지? <coughs> 여긴 뭐지? 여긴 너무 허허벌판인데? Nothing, no cover here. This map is... I hate this map. I'm scared this map. No cover. No cover. 아, 사막이야. 완전 어디로 가?
Yeah, desert. Desert storm.
Desert.
Desert storm.
잠깐만, 어디로 가? 커버가 없어, 오빠. 어디로 가야 돼?
Hmm?
어디로 가야 돼? 이거 먼저야! 이게 먼저 중요하다고.
Yeah, that's our side. That's our side.
어디로 가야 돼?
Sure.
어디로 가는지 알고 가는 거야, 지금?
오른쪽으로 가지고. Okay, that's our side.
나 그냥 여기 있자.
Worldtask.kr. .kr.
오, stop! Stop!
가봐, 가봐. 뒤로, 다 뒤로 와야 돼. 커버부터 해야 돼, 커버부터.
커버가 없어, 여기.
있잖아.
저다. 아, 쟤 숨었다.
자, 봐봐.
아, 죽었다. 오!
Oh, shit.
누가 나 쐈어. 아, 기다려. 근데 안 맞았어. 아씨, 안 뜨네.
저 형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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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보라고, 왼쪽을 보라고.
Stop!
아, 죽었다.
아이.
오케이.
어! 저쪽에 떴는데.
아니, 너무 멀어, 저건.
너무 멀. 가긴 가야겠다.
Where can I go? Where can I go? 여기는 뭐 충전이 활약하기가 좀 어려워. 저쪽으로 다 갔네.
멀리 멀리 해.
그럼 저쪽으로 가자. 저쪽으로 가자. 저쪽에서 많이 많이 싸우고 있네. 돌려볼게. 내 앞쪽으로 봐줘. 진행 방향 앞쪽으로 봐달라고. 이쪽으로 쭉 가갖고.
Let's go.
맞아. 아, 여기다, 여기다. 아, 내가 잘못 봤어, map을.
아,
잘 싸우는구나.
yeah. Let's go. You late?
오케이. 괜찮아. 우리는 늦게 할수록 잘할 수 있어.
So, 자, 이 토렌트에서 오신 분들 추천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천 빵빵.
저희, 아, 우리 저기 밀린 것 같다.
아, 밀렸어.
밀렸다, 야.
밀려서 지금 나오고 있어, 애들.
아, 우리 밀렸다, 야.
아씨, 이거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우리 중전차 다 밀렸다, 야. 씨.
아, 망했다.
Here.
어쩌지?
Oh, heavy tanks. Oh, dead.
아씨, 어떻게 해야 되나?
저거 붙으면 우리 바로 죽어. 바로 죽는다고 봐야지.
그치?
응.
다 밀렸네?
다 밀렸어, 우리.
빨리 빠져야지.
<laughs> 그냥 수성하면서 종이 울리네. 자, 우리는 그러면은 저쪽으로 가갖고 저걸 뚫어보자. 이쪽에 얘네들이 다 있으니까.
어. 차라리 저기로 가서 아예 그래, 점령을 노립시다.
점령을 하자. 저기 왼쪽 있다. 왼쪽 있다고!
아니야, 지금 안 돼.
싸우면 안 돼. 1대1로 이길 수도 없어.
<clears throat> Many heavy tanks there. So we just
Should attack their basement.
yeah, their basement.
Their base.
The enemy's basement. Let's go.
2, 2, 2.
오!
그냥 백한다, 쟤.
어, 백하네?
이쪽으로 하면 안 되겠다. 맞는다.
와, 씨. Stop.
기다려, 기다려. 때려! 아, 밀렸잖아!
아, 씨!
암만! 안 내려갔어, 거기서?
아니, 그건 아니야. 그냥, 오!
그냥 못 맞춘 거지?
오, 마메마. 어, 뒤에! 뒤에도 있어.
아, 뒤도 있네, 씨. 아, 씨!
야!
자, 졌다, 야. 때려!
아!
아, 뒤를 매겨야 되는데.
망했다. 약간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저쪽에도 지금. 내려와서.
쟤를 상대를 해야 돼. 아!
아!
항상 쟤보다 느리잖아, 보는 게 근데. 그지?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은 저기 뭐지?
상대방이 항상 맞고 난 다음에 맞잖아.
Release, 뭐야, 이게 reload time 때문에 그랬어. 근데 다 대놓고 있었어. Reload time에 맞춰서 대놓고 있었어.
씨, 졌다.
느려서 그런 게 아니라.
느리기도 느렸어. 네가 바라본 거 자체가 느렸어. 오케이?
아니야.
항상 보고 있어야 돼.
장전 중이셨, 그니까 장전 중이었는데.
장전 중인 건 맞는데 항상 그 aim 자체가 항상 느려요, 보면.
아니, 근데 그게 아니었다니까. 나 보고 있었다니까. 맞춰놓고 있었다니까.
아니야, 근데 네가 딴 데를 보다가 탁 보는 순간 맞았어.
아니라니까.
맞다니까. 맞잖아.
다 맞게 내가 했다니까.
맞다고.
타이밍은 맞게 이렇게 하고서 나와서 이제 저기만 기다리고 있는데 맞은 거라니까.
맞다고. 아. 내가
아니, 기다리고 있다가 맞았다고.
이거 항상 재방송하면서 보면서 느끼는 건데 항상 네 말이 틀려.
기다리고 있다. 아니, 지금은 달랐어. 기다리고 있다가 맞았다고.
아니라니까.
맞다니까.
아니라니까. 이렇게 하면 당연히 맞아.
아, 맞다니까.
어?
죽었어. 빨리 죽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죽어요. 그냥.
죽읍시다.
어차피 끝났잖아요.
자살합시다. 물에 빨아. 그렇지, 휴!
이야.
시원하다. 스크. Cool, cool, cool.
어.
Go.
상대가 고수였다. 그죠? 결론이죠? 잠깐만.
그래, 항상 보면 넌 늦는다니까.
있어봐.
상대방 숨어있다가 나올 타이밍 기다리고 있어야 돼. 나오자마자 바로 때려버리게.
예.
그러니까 계속 그래야 돼. 계속 그 쟤를 바라보고 있어야 된단 말이야.
아하.
오케이? 나보고 하라고?
응, 잠깐만. 화장실 좀 갔다 오려고.
자, 허수는 하수죠.
Back in a minute. I'll be back.
하수스톤.
I'll be back. Hold on a second.
허수스톤. 예. 북극지방. North Pole. 북극지방. 아, 그래. 좋아. 고티어 구축은 정면에 때리면 안 되는군요. 하스톤도 해봤습니다. 엄청, 예, 이미 했습니다. 엄청 싸우다 끝났어요. 서로 답답해하면서.
Бой начинается.
디디. 아, 근데 저희는 뭐랄까 너무 정적인 게임 하면은 답답해 못하겠더라고요. 자, oh yeah, 어. 가자, 가자. 만나는 거야. 만남의 장소로. Let's go. What's up? What's up, Platin? What's up?
What's up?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은데 없네요. 자, 아씨, 놓쳤어. Shit! Damn! 70! 70! 70!
Back. 17?
아씨.
아, 됐다.
Yes!
Yes.
Dear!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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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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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어? 나 한번 나 하고 있으니까 하고 좀 안 될까?
그래.
Shit, 44 아줌마 씨.
Hi, X V R A R E N.
Yeah. Привет.
Anyway, Привет. 어, 때려, 때려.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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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Wow.
튀어, 튀어. Back, back.
티. 역시 혼자 하는 게 잘하지.
어디서?
내려야지, 내려야지. 아, 너무 많이 나왔어!
아, shit.
맞는다고.
있었구나.
아우!
오, 앞에서 서한다.
아우!
여기 밀렸다, 야. 도망가야지.
러시아어예요, 러시아어.
저 привет. 어, shit.
튀, run! Back, back!
디디 숨어 있다가 빨리 빨리. 나 튀어야 한단 말이야.
Hurry up!
자,
Hide!
이제 오케이.
오, 지금 쟤, 나 쏘러 온다. 두 명 쏘러 온다, 근데. 나한테 온다.
No that.
왔어.
아, 씨, 걸렸다.
야우!
아!
야!
걸렸어.
네.
아이, 킬할 수 있었는데.
나, 나, 나. 끝이야. 끝이야.
렛.
Привет. I'm sorry, we cannot read the Russian letter.
Yeah.
If you're speaking English, please, please ask us in English. She did.
I can speak two words, only two words in Russian.
Yeah, привет. Привет.
Привет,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That's all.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Can you teach me another words like thank you or 아, спасибо 말고 like 아, 네, 그렇습니다.
야, 아, KCW님 안녕하세요. 짜장면을 먹진 않았고요. 그 닭강정을 먹었습니다. 아, 재밌어요?
닭강정 먹었어요. 닭강정.
하우스파티 수혜자 맥주?
<laughs> 다음에 또 한번 그런 자리 만들어 보죠.
그죠? 어제, 예, 어제 닭강정이었습니다.
닭강정이요. 근데 닭강정은 그 뭐지 뭔가 안주라던가 맛으로 먹어야지 뭐지 밥으로 먹으려니까 좀 약간 너무 달긴 달더라고요.
네.
근데 맛있었어요.
좋아, 좋아. 다른 거 좀 찍어줘.
예,
It's ready.
슈퍼.
좋아, 좋아, 좋아.
우와!
11대 8로 이기고 있네. 과감하게, 이렇게. 과감하게. 분홍이 있지만, 빵빵. 얼마나 과감하지?
와우. 아이고.
아이고. 닭강정.
닭강정이 재밌게 파는 곳이 있다고요?
예.
어떻게 닭강정을 재밌게 팔아요?
웃기면서 팔면 되지. 웃어주면 팔아주고. 샷!
아,
Take shot!
재밌게 파는 곳이 있군요. 예.
Take shot. 오케이.
예!
오케이.
가자. You can win.
12 versus 10.
예!
Yeah!
어, two kill.
We almost.
안산?
안산에 또 재밌게 팔아요?